경찰 과도한 기소, 변호사 비용 무죄 시 배상 사례 있나요? 경찰이나 검찰의 과도한 기소로 인해 피의자가 무죄 판결을 받은 경우 변호사 비용을 국가에 청구하여 배상받을 수 있는 사례가 일부 존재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무죄 확정 판결과 동시에 변호사 선임 비용의 적정성과 사건 경위, 기소의 부당성 여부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략적으로는 먼저 국가배상법과 관련 판례를 검토하여 청구 근거를 명확히 하고 변호사 비용 영수증과 사건 기록을 체계적으로 준비하며 법원 제출용 배상 청구서를 정확히 작성해야 합니다. 유의점으로는 모든 비용이 자동 배상되는 것은 아니므로 필요성과 합리성을 입증해야 하며 청구 범위를 경찰 조사 단계, 기소 단계, 재판 단계별로 구분해 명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변호사 조력은 입증자료 수집, 청구서 작성, 배상금 산정 근거 제시 등에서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배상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